예 하나 두세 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음 리세마라 캐릭을 다 키웠습니다 다 키우고 지금 이사를 와가지고 의자는 있는데 지금 컴퓨터 자리를 못 잡겠어요 그래서 지금 서 있는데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달마 그리고 다른 사람이 합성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제가 다른 사람을 초빙을 하겠습니다 예. 베트남, 이제, 현지 친구를 불렀거든요. 그래서, 한번 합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하면 라면 먹고, 성공하면 고기 먹으러 가는 걸로. <laughs> 아무튼. 아, 영 어색한데. 제 얼굴이 나오니까. 이게, 제 얼굴이 나오면, 제가 웬만하면 얼굴을 안 나오려고 하는 게, 뭐, 제가 뭐 제 얼굴이 비싸서 그런 것도 아니고, 구독자가 떨어져요. 제 얼굴이 가면. <laughs> 초당? 두 명씩 떨어져요. 제가 대충 예. <laughs> 통계를 내보니까, 한 10초 영상에 나간다고, 한 20명 씩각해요왜 그런 거지? 아무튼 친구 데리고 와서, 우리 해봅시다. 정답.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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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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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니가 할 일이 생겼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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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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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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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게임 잠만만 설명을 좀해 줘야 b e r 여기 measure it. Jay, sit down. w 아 just. Uh, I up? Ah. Up again. Ah. 아, 들으면이 어. 아. 왜 어게? 음. 아빠 같이 타. 그게네. 괜찮아. 왜 괜찮아? 괜 있잖아. 여기 앉아 봐. 빨리. 어? 유캔. 왜 나이도 너 의식? 아이, 알지. 알아서. why? 이거 클릭 어? <laughs> 이거 클릭 야 앤드 d 저 카드 컬러 블루 블루 월 레드 체인지 형 거기? 세이미 just 이거 봐 클릭 일단 이거 클릭 <laughs> you can and can you click 네야 yeah. 아이거 괜찮아 요 클릭 클릭 그내야. 어, 그. 저 언내야. 뭐 대버 해 줘요. 괜찮아 봐. 유저 아이 돈 노. 아, 나서 그냥 클릭 만해줘 제발. 어? Mm. 됐어. Uh, <laughs> 제발 좀해줘 이거. 어? 내야. 응, 클릭. 그내야. 여기 여기 여기. 어, 클릭. why? why? 탓. Uh? 아이, i'm not o so, uh. mm.

나 no, no. yeah, yeah. people say 어 uh, 여기 people say another people could i'm not okay. why m e you you chose you don't get it. 빨리. <laughs> 빨리. 어떻게 해? 하게. 하나 나좀 아니. <laughs> you i 괜찮아 빨 봐. 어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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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또 힘들지 몰랐다. 어? 해 네, just click. just click. 어. Yeah. just click. one click. 응? 자 click. 자. 아이 click을 해봐. Yeah. <laughs> 뭐 해봐 one click. Come on. I, <laughs> 왜 이렇게 o 을 들여? click. <laughs> 아, 내거야 <왜> 이거! <laughs> 아, 배고파? 알았어 이거! 하 이거! 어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 컬러 이거! 아, 이 <laughs> What's, what is what we say to you? Uh, color may be blue or red. Mm. So you see, colour color same. Mm. What color? Mm. No click? No, more. Click or change it? 동백? 동백? 블루야 블루 잘했어 잘했어요 땡큐 라면 먹자 <laughs> 라면 먹자 왜 잘 했어. 땡큐, 고마워. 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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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표정 관리가 안 되네. <laughs> 표정 관리가 안 되네. 아. 어, 왜자 어, 그래. 어. 망했습니다. 표정을 숨길 수가 없네. <laughs> 좋냐? 마냥 마냥 좋아? 네 보면 알아? No, n no, 아 no. 어, 괜찮아. 한일 음. 고생하면 돼. 리셀 마라를 니가 해야겠다 You can? You I, can p I, I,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빨리 I don't know 니가 키워 이제 I don't, I don't know, I don't know 알았어, finish it today finish it mm. 밥 먹으러 가? 부끄러움을 많이 탔네? 아니요, 그 얘기야 좀 있어봐, 좀가어아 가르쳐야겠다 어. 할수 아니야, 아니야 왜? 안 돼, 안 돼, 안돼안돼 아니야, 아니야, 와이파이 아이씨, 가르쳐야 되는데 괜찮아? 다음에 올게요 또워야겠다 Again try 10 day 어? 10 oh, day l a t e 클릭 네? You can? <웃음> <웃음> 알았어